안녕하세요.
예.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용호.
김용호.
예.
연세는?
5일.
태어나신 곳은 어디예요?
예?
태어나신 곳.
충북 단양.
단양에서 태어나셨고, 아, 예.
예. 충북 단양군 노동 동문인데 거기요.
단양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어린 시절,
거기서 군대 갔다 왔어요.
어린 시절은 단양에서 보내고요.
예.
학교 나오고,
학교, 국민학교, 그 노동국민학교 나오고. 그 우리가 구해졸생이요.
예, 예.
그 이제 거기 없어졌더만요. 가보니까. 그리고 거기서 신청서 합격을 나한테 이제 영장이 나왔더라고요.
예, 예.
영장 나왔고 내가 용산서 훈련 마치고 그 용두산 용산역 있죠.
음, 음,
그걸로 가더만 난게 강원도 강릉 그쪽으로 나더라고요. 나중에 왜 거기서 발령내는 게 또 공천을 가요. 공천 가갖고 운전을 마치고 양구로 빠졌어요. 이사단.
음,
그 이사단 18대에서 차리고 빠졌죠.
음,
거기서 우리가 군대 생활에서 양한 사고질이라고 영전 살았거든. 거기서 이병세 있어요.
음,
그 남산선에서 제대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막바로 거기서 제대 막바로 했죠. 그 남산선에서 군 제대한 거 똑같이.
음,
그 우리가 군대 있었던 양구 이사단 18대에 차리고 있었거든요.
네.
거기서 있다가 이러는 게 우리 포대장도 하면 휴가를 왔더라고요. 나한테. 면회 왔고 내가 면회 마치고 걱정 말고 있으라고 포대장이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나중에 얼마 있다 거기서 제재 상 나오거든요. 거기서 제대했지 뭐 남산에서. 남산에서 그게 어디 맞지는 않고 이 사람 제대할 사람이니까 떼지 말라고 다 그랬더만. 이 사람 얼마나 제대할 사람이니까 저기 하지 말라고. 여기 남산에서 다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군 제대했지.
제대하고 나서는, 에,
그때 뭐 노가다 이제 일했지 우리가. 농촌에서 농사일 하다가 돈 때문에 안 되겠어요.
예.
그건 막 노가다 막 다녔어요. 그 노가다 다니까 나한테 그 청청부대에서 찡이 나왔더라고요. 이 사람은 충분히 잡아서 자기 있으니까 제한다. 그 찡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도청까지 갔다 왔거든요, 그때. 그래, 도청할게 걱정 말고 세월 하라는 거예요. 그래, 도청 가서 다 확인하고 그러고 왔어요. 그래, 도청한테 뭐, 이 사람 걱정 없이 저 하라고 딱 그랬더니. 그 도청을 들어갖고 나중에 충북 다녀갔어요. 다녀가갖고 그때 안 되고 돈벌이 시원찮고 서울 올라왔어요. 서울 그 신사동 알죠? 그 노다패들 모인데 장소 있어요. 거기서 나가다가 안 돼갖고 부산 또 내려갔어요. 부산 영도구 대평동 더 절도 거 들어갔어요. 그 젊어서 이제 그 학교에 이 사람 샘막 저기를 뽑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샘을 뽑아갖고 있다게 낭저기가 그때 군대 가기 전에 그랬으니까. 그래서 어머니 우리 형이 연락 오는 밖에 원 신청 없어 나한테 빨리 올라오라고. 그게 충북 단양이거든요. 단양군 노동리. 그때 대강면이었습니다. 이제 단양읍을 됐지만 그 노동리가 옛날에 대강면이 돼 있다가 이제 신단양이 됐어요. 그 이제 가보면 옥부산 잘 못 찾아요. 옛날에 내 대강면이 많이 갔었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그래갖고 내가 또 구장에 있지 않고 돈벌이 하려면 객기 나가지 거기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가족은 우리 부모는 다 돌아가시고 우리 형이 있는데 형도 죽고 걔 우리 형수가 이제 있어요.
예.
형수가 이제 나 먹고 여기 금방에 와 있어요.
혹시 밑에, 그럼 본인은 결혼하셨었나요? 결혼?
그 전에 결혼하다가 맨날 여자 하나 왔는데 영 마음에 안 들어 내 보냈어 내가.
어.
그때 결혼도 안 했어 우리가.
그러면 자녀분은 없으시겠네요.
마음 없어요.
어, 그럼 혼자서 여기 이제, 예, 예.
혼자 이제 생활하는 거예요. 그래 혼자 하긴 낫지 살림에 또 골치 아프고 그래. 그래서 내가 한번 그때 한양대 있었지만 머리 안 깨져갖고 병원에서 또 세월 많이 했거든요. 그때 바로 신사동 로터리 거기서 다쳐갖고 바로 한양 들어갔어요. 그 한양 들어갔게 거기서 내 머리 고친 사람이 신경에서 박사가 됐어요. 그분이 나한테 야, 너 신경 때문에 내가 살았다는 거야. 내 머리 고치고 그분이 이제 큰 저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한의대에서 거기서 1년 6개월 만에 퇴원했어요. 그래 태어나갖고 막 그때 뭐 돈 벌으려니까 노다 빨리 돼 있어 우리가. 농사일을 해봐야 그땐 겨울철이라 없다고요. 그 우선 임시공으로 들어갔다가 나한테 노가다 일 할 적에 그때 나왔어요. 그래 내가 임시공으로 있어도 그 공제 다 믿고 어이 저 사람 것이 일하면 됐다 하고 내한테 써주더라고요. 그게 뭘 얘기한 듣고는 그대로 하면 다 해줄 거야. 아, 이 사람은 애일이 없는 사람인데 걱정 안 해도 된다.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돈벌이 시험 짧게 난 노가다 나갔지. 양난 생활 있을 때 우리가 내가 걱정을 안 해요. 내 신경 쓸 건 없지. 그 사회에 있으면 내가 뭔 일을 해도 신경도 많이 써야 되거든요.
네.
이어서 그 내 마음 푹 녹이시 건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내가. 여기서 이제 어디 가면 어디 간다고 휴가 좀 없고 그러지. 무슨 제하진 않아요, 내가. 여기서는 내 마음대로 어디 활동하려면 갔다 올 수 있으니까. 그 여기서 확인, 휴가증 어디든 다 갔다 와요. 그 여기서도 우리한테 믿고 제하진 않아요, 그것도.
그,
우리 형도 죽고, 우리 부모는 다 죽으셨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누나, 큰 누나가 있었는데, 가운데 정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주 가보질 못해요, 내가. 이제 아무 나이 많아서 아무 죽을 것 같아요. 이제 100살이 넘지 뭐. 우리가 80 됐는데, 100살 넘으면 아무리 돌아가셨지 뭐 그대로 있겠어요? 그 누나가 가운데 정선군 나전이 있어요. 나전 그 옛날에 탕왕 많이 했잖아요. 거기서 많이 있었어요, 내가. 탕왕 생활.
이제, 예.
이제는 뭐 이렇게 내 자격증 있어도 나이가 이제 거의 80 다 됐으니까 51년생이니까. 아직 80은 안 됐어요. 하여 따지면 이제 78인가 9인가 그 정도밖에 안 돼. 네. 하루에 따져볼 때. 아직 80이 들찼다고.
예, 자기 자신한테 혹시 다짐하는 얘기라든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다, 나는.
앞으로 있잖아요.
예.
내가 우리 형수하고 조카들 때문에 내가 있어야지 우리 형수가 나한테 의지하지. 그러면 의지 못 하거든요.
예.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내 이제 요새 가고 싶은 내가 이제 국가에서 나한테 번 하루 얼마 벌다 그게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돈 찾아 내 혼자 마음대로 어째 나 다니겠다 해 내가.
여행 다니고 싶으시다.
예.
예.
그게 내가 이 원장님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음.